어, 예수님의 여러 가지 비유들, 비유의 말씀들 중에서 어, 겨자씨 비유에 대해서 오늘 말씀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겨자씨 하늘과 같은 하나님 나라라고 하는 음, 제목으로 오늘 말씀을 어, 해주시죠.
어, 우선 그 <clears throat> 겨자씨 비유는 이제 마태복음, 마가복음, 누가복음에 다 나와 있어요.
네, 네.
세 군데에. 그리고 한번 읽어주시죠. 그 본문을. 하늘나라는.
하늘나라는 겨자씨와 같다. 겨자씨는 땅에 심길 때에는 땅 위에 있는 모든 씨앗 중에서 가장 작은 것이지만 심긴 후에는 모든 나무 중에서 가장 크게 자라, 자라나서 큰 가지들을 뻗고 나무가 되어 하늘의 새들이 날아와서 그 가지와 그늘에 둥지를 틀 수 있게 된다.
네, 이게 이제 마태, 마가, 누가 세 가지 복음에 다 들어있는 이야기고, 아, 예수님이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비유로 말씀하셨기 때문에 네, 그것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
여기서 이제 겨자씨 하나는 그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는 것입니다.
네,
음, 겨자씨가 그 땅에 심겼다라고 하는 것은 어, 예수께서 십자가에서 그 희생을 당하셨다.
네,
아, 그런 뜻이 되고, 그 다음에 또 이제 겨자씨가 자라서 그 나무가 된다.
네,
이 얘기는 예수 그리스도가 부활 승천하셔가지고 어, 하나님이 태초에 그 창조하려고 작정하셨던 그 하나님 나라를 그 완성하신다.
음,
근데 이제 그 뜻이 뭐냐?
네,
어, 그 사탄이 지배를 지금 현재는 이 세상을 하고 있는데, 그 사탄이 지배하던 세상이 예, 이제 그리스도가 다스리는 나라가 된다.
네,
이제 그게 나무가 된다. 이런 뜻입니다.
네,
그래서 그 새들이 그 나무에 깃든다고 하는 거. 어, 이거는 어, 하나님을 제대로 믿지 않던 그 새 같은 사람들도 어, 그리스도의 나라가 된 세상에서 그 안식을 얻을 수 있다.
네, 네.
이런 얘기가 되는 겁니다. 예.
그럼 조금 전에 말씀을 하셨던 그 새 같은 사람들도 있는데 새 같은 사람들이라고 하는 요걸 한번 풀어주시면 좋겠습니다.
사탄이, 이거는 이제 그 하나님을 믿지 않는 그 세상 사람들, 어, 그것을 상징하고, 또 하나님을 믿는다고 해도 어, 그 세상의 그 세속적인 생각을 어, 버리지 못하는 어, 그 어, 하늘과 땅을 어, 왔다 갔다 하는 그런 것을 상징하는 하나님을 믿지 않는 존재들, 이것이 이제 새 같은 존재다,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.
네. 네. 음, 네. 음, 음, 네. 네. 네, 네. 네.
그러니까 이것은 세상 나라가, 세상 나라가, 겨자씨 이 비유는 세상 나라가 사탄이 다스리고 있던, 있는 이, 이 세상 나라가 그 예수와 그 하나님의 아들들이 다스리는 그리스도의 나라가 된다.
음.
이런 뜻을 그 담고 있는 그 비유의 말씀이다.
네.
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그것이 계시록 십일 장 십오 절에서 어, 그것을 이렇게 묘사하고 있습니다.
좀 읽어볼게요. 계시록 십일 장 십오 절 제가 읽어볼게요.
일곱째, 예.
일곱째 천사가 나팔을 불매 하늘에 큰 음성들이 나서 가로되 세상 나라가 우리 주와 그 그리스도의 나라가 되어 그가 세세토록 왕노릇 하시리로다.
그렇죠. 이 겨자씨 비유는 바로 이 계시록 십일 장 십오 절에 나오는 그 한 줄로 요약된 것을 예수님이 살아계실 때 그 비유로 이렇게 말씀을 하신 것이다.
네. 네. 네.
이렇게 이해할 수 있는 것입니다.
오늘 이 겨자씨 비유에서 우리가 교훈으로 받을 수 있는 게 한마디로 어떤 게 있을까요?
한마디로 말해서 이제 그 이 세상에서 어떠한 어려움이 있다 할지라도
네. 네.
그 마지막 날에는 그 하나님께서 당초에 창조 계획하셨던 그 힘이 좋은 나라,
네. 네.
좋은 세상, 힘이 좋았더라 하는 그 좋은 세상이 이 땅에 이루어진다 라고 하는 그 희망을 그 버리지 말아야 된다는 얘기죠.
네. 음. 네. 감사합니다. 오늘 겨자씨 비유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고 왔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네.